Hi.
こんにちは.
오늘은 일본은 토마토 주스에 설탕이 아닌 소금을 넣어 먹나요?
주스예요? 저 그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요.
그럼 그냥 토마토에 소금, 어, 수박도 소금 있다고?
그냥 토마토에는 소금, 수박에도. 네, 이렇게 하면 더 달아요. 달아서요.
그 다음에 젓가락을 우리나라 사람들 이렇게 세로로 놓는데 일본은 가로로.
네, 맞아요.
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
일식을 먹을 때는 또 하고 그냥 양식이나 그런 거 먹을 때는 세로로, 네, 그렇게 해요.
어, 뭐 세로로 나오고. 아, 빵집이랑 케이크집 따로 있어요?
따로 있어요.
일본은 그 브랜드 없어요? 파리바게트나. 영화관 엔딩 크레딧 다 내려가야 나가는데 불도 안 켜주고.
아, 맞아요. 네, 맞아요, 맞아요. 제가 저번에 <laughs> 한국에서 처음에 영화관 가봤는데 바로 불도 켜지고 바로 나가고 그게 놀랐어요.
어, 어. 그럼 그걸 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? 문 안 열어줘요? 문 열어주죠.
나가는 사람도 있어요. 대부분은 다 보고 가요.
그냥 일할 때 핸드폰 만지면 안 된다.
안 돼요.
어.
<laughs>
근데 와카 여기서 일할 때 핸드폰 만지잖아.
여기는 한국이니까.
모든 걸 보고 카와이 카와이 한다는데.
네, 맞아요. 뭔가 한국어로 예쁘다고 할 때 또 가와이고 귀엽다고 할 때도 가와이고 멋있다고 할 때도 가끔씩 가와이라고 하고.
어. 잘못 말했으면 거짓말이라고 한다. 그러니까 내가 말 실수를 했을 때, 아, 어, 웃어 웃어가 거짓말.
아, 웃어 웃어. 웃어가 거짓말인데 아, 웃어 웃어. 음.
왜 거짓말이래요, 근데?
네, 저도 지금 <laughs> 생각하니까 네.
아, 지금 생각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? 어. 와서 가장 큰 차이라고 느꼈던 거 있어요? 지금 말했던 거 말고? 와, 이거 너무 다르다, 이런 거.
에 비둘기 가까이까지 가도 가만히 있잖아요.
비둘기? 비둘기 왜? 아,
일본은 그냥 다가가면 바로 날아가요.
아, 바로 포도송 날아가는데 우리나라는 다가가도 <laughs> 가만히 있고.
네.
재밌었나요?
네. 제가 몰랐던 일본 문화 같은 것도.
음. 아, 아, 아. 오시마이. 아, 고생했어요. 시마이랑 오시마이랑 차이가 뭐예요?
오 붙이면 뭔가 말이 좀 예쁘게 하는 느낌?
아.